Yeah. Okay. Okay. Yeah. 이 노래는 해금.
22일 토요일이에요. 지민이가 인사를 해주고 있네요. 저는 아주 거지 같은 <laughs> 자격증 시험을 마치고 안 될 것 같아. 진짜 이게 이렇게까지 쫄려야 될 일이냐고. 짜증나 개쉬울 줄 알았는데. 어쨌든 진정하고 앨범을 까볼게요. 여기 이렇게 이게 아마 얼리 버드 특전일 거예요. 민윤기 진짜 얘는 왜 이렇게 점점 더 아우 씨, 내 얼굴 앙큼해져가지? 너무 좋아. 그리고 뭐지? 이거 무슨 부착형 뭐 어쩌고던데? 하여튼 이렇게 디데이 이렇게 줬고요. 그리고 이제 앨범을 까볼 건데요. 먼저 이거 반사가 안 됩니다. 지민이 앨범 때 그것 때문에 좀 고생을 했죠. 일단 진짜 여러분 해금 무비 보셨어요? 진짜 진짜 아주 깜짝 놀랍니다. 아주 미쳤어요 아주. 아니 이를 갈았어 민윤기가. 아니 양아치 이거 너무 잘 어울려. 양아치. <laughs> 이거 너무 좁아서. 와, 미쳤나봐. 민윤기 아주 눈을 못 감게 해야 돼. 아주 그냥 너무 치명적이야. 이거 너무 조그만 해가지고 감질맛 난다 사진이. 네? 얘는 포카인데 이게 뭐가 있더라? 하여튼 두 개일 거예요 랜덤이. 그 중에 하나를 짠! 아! 어떡해, 너무 예뻐. 이거 학생 윤기 아니야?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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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요. 귀엽고 멋있고 섹시하고 아주 다 해 아주 그냥. 위버스 앨범은 여기까지 까봤고요. 앨범은 조금, 아이고, 앨범 두 가지가 왔는데 일단 비닐을 벗길게요. <clears throat> 안 비치는구만. 얘는 약간 갈색빛 나고 얘는 회색빛인데 버전 이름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위에 거부터 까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포카가 이렇게 바로 보이네. 그럼 포카 그냥 보고 하자. 아, 뭐가 기본 포카지? 아, 몰라. 이거 상처난 거 진짜 어떡해 해요? 아, 이거 진짜 이 착장으로 뮤비 처음 등장했을 때 진짜 대박입니다. 그냥 얘랑 엮여서 인생 망쳐도 조용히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심 개미쳤습니다. 야, 진짜 개미쳤다 이거. 어떡해? 짜잔. 그냥 존멋 윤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와, 나 이런 거 스티커 주는 거 좋아해. 스크랩 할 때 이런 거 있으면 좋거든요. 포토북 한번 볼게요. 최대한 빨리. 아, <laughs> 빨리 못 볼 것 같아. 아, 그래도 아니구나. 윤기 사진이 많이 안 나와서 빨리 넘기겠다 했는데 바로 윤기 사진이 이렇게 나와버리죠. 아, 진짜 어느 집 고양이가 이렇게 잘생겼냐고. 아, 나 잡으러 와줬으면 좋겠다 진짜. 아니 진짜 이거 너무 미친 거 아닙니까? 아, 제가 좀 빨리 넘길게. 이따가 근데 전 천천히 볼게요. 여러분 다 앨범 사셨잖아요. 여러분들 걸로 보세요. 아, 이런 내추럴한 윤기도 너무 좋아. 아, 윤기 평생 어거스트디 해줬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이거 Thanks to 보셨어요? 아니 여기 오른손에 흑염소가 다시 깨어날 때 어거스트디로 온다는데 그냥 어거스트디 계속 해주면 안 되나? 아, 이거 너무 멋있는데 진짜? 두 번째 포카가 바로 나오니까 뒤집어서 꺼내볼게요. 어머 어머, 완전 해체가 돼버렸네. 아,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어떡해, 너무 예쁘다요. 이거 어떡해 진짜. 진짜 앙큼해 진짜 민윤기 어떡해 이럴 수가 있냐고. 미리 좀 알려주고 해야지. 그래야지 아미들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러지 않겠어? 아, 이거는 뭐냐고 이거 귤. 이거는 양아치 윤기인가? 야! 여러분 이 양아치 윤기랑 아까 그 경찰 윤기랑 고르라면 뭘 고르시겠어요? 난 못 골라. <laughs> 물어봐놓고 못 고른대. 아, 이것도 뭐야 이건 또. 아까 그 뒤에 연장선으로 있었던 그건가 보다. 아, 윤기야. 아, 나 윤기 양아치미 너무 사랑해. 여러분, 제가 사실 아미라면 다 최차이가 무슨 소용이 있냐, 다 돌아가면서 좋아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일곱 명을 다 사랑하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입덕했을 때 태형이가 입덕 요정이었고, 그렇게 최애가 됐고, 그 다음에 차이가 사실 윤기였거든요. 저는 대구주를 진짜 좋아했는데, 약간 이게 앨범이랑 이런 거 볼 때 뭔가 이렇게 막 최차애라고 그때 딱 마음에 정해놨던 애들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애들은 뭔가 텐션을 끌어올리지 않아도 약간 되게 엄청 그런 찐텐의 <laughs> 반응이 나와요. 그리고 솔직히 이번 컨셉이 너무 미쳐서 반응이 진짜 스스로도 보면서 와 진짜 개미쳤다 싶으면서 내 반응을 느끼면서 아 내가 진짜 민윤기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하면서 <laughs> 보고 있습니다. 아 무슨 개소리지? <laughs> 아무튼 나머지 두 장의 포카는 그냥 같이 볼까? 짠! 둘 다 없는 거니까. 이거 돈다발 앞에서 찍은 거랑 와우 이거 상처. 요렇게 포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럭드가 나올 것 같아서 아직 안 사고 있는데 럭드가 안 나오면은 오프에서 한 번 더 사보고요. 그리고 아직 앨범 산 게 더 오고 있어요. 럭드 말고도. 그래서 또 오면 찍어볼게요. 오늘의 수확 짜잔! 너무 예쁘죠? 그럼 또 구매한 게 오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책상이 <laughs> 더러워서 계속 거의 지민이 때 럭드랑 이런 거 온 이후로 계속 바닥에서 찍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곧 윤기 투어가 시작이죠? 그리고 이제 한국공원 <laughs> 추첨도 오늘 신청을 했고요. 이게 제가 하나는 공구하는 거에서 산 거랑 하나는 이제 사운드웨이브 럭드가 와가지고 이거 같이 깔려고 두 개를 모아놨거든요. 공구에서는 이거 부채가 특전이었어요. 이거 그래서 윤기 콘서트 갈 때 가지고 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거 했는데, 손잡이 있는 게 좀 더 좋긴 한데 이거를 손잡이를 달아야 되나? 어쨌든 요렇게 디데이 부채가 있고요. 나 위버스 버전 시킨 줄 알았는데 <laughs> 세트로 시켰었나 보네? <laughs> 아니 어쩐지 이게 크더라 박스가. 자, 여기 옆에 윤기 포카를 냅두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구성품은 다 확인했으니까 포카만 빨리 볼게요. 아, 윤기 이거 중복이야. 여기서도 웃고 있는 윤기. 윤기가 중복이 왔습니다. 아이, 정말. 남준이 때는 한 번에 딱 드보를 해가지고 위버스 버전은 이런 적이 없었는데 당황스럽네. 자, 두 장. 지금 저기 꽂혀져 있는데, 아, 중복 제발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짠! 어? 아, 중복 아니다! 중복 아니다! 이거 없어요. 하나, 둘, 셋. 이거는, 그래, 이거는 기본 포카고, 아니, 중복 아닌 거 보여주려다가 영상을 모르고 꺼버렸는데, 어쨌든 얘 일반 버전은 중복이 아니었다. 그리고 아직 사운드 웨이브 럭드가 있으니까 제가 럭드는 그냥 하나씩만 샀어요. 그냥 럭드 다, 포카 3개 다 욕심 안 내려고. 아! 너무 바로 보이는데? 짜잔! 아! 표정 뭐야? 이거 이 착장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뭔가 또 컨텐츠가 있으려나? 어쨌든 럭드는 요게 왔고요. 앨범 버전이 다른 것 같네. 이제 포카만 <laughs> 중복이 아니면 되거든요. 보자. 여기 이거, 이게 아마 기본 포카고 이게 랜덤이었거든요. 이거 아미그달라 그 뮤비 그거네. 이제 보니까. 저 진짜 어제 그거 새벽에 보고 싱숭생숭해서 잠 못 잤잖아요. 아미그달라 뮤비는 뮤수 못하겠어. 아, 근데 이거 둘 중에 뭐가 랜덤이고 뭐가 그건지 모르니까 떨려. 하나, 둘, 셋. 아! <laughs> 중복 아니다. 위버스 버전 빼고 다 중복 아니야. 대박. 대박! 아, 진짜 성공적이다. 근데 <laughs> 앨범이 또 오니까 M2U랑 위버스에서 럭드를 또 냈잖아요? 그래가지고 앨범이 또 오는데 앨범 포카를 드벌해버렸네? 대박. 아, 위버스 버전을 하나 더 사야 되나. 정말. 다 그래도 윤기가 진짜 뭐야, 그 단체 앨범 때는 잘 안 와주고 하더니 요번에 개인 앨범은 아주 효자로 중복 없이 잘 와줬네요. 그러면은 이제 M2U 럭드랑 저 위버스 럭드가 오면은 또 영상 찍어보도록 하고요. 그 이외에 또 윤기 관련해서 찍을 거 있으면 찍어보도록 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어제 반성을 조금 하고 책상을 조금 정리를 했고요. M2U가 빨리 바로 다음날 <laughs> 보내줬더라고요. 이제 위버스만 남았는데 위버스 초동 반영해주겠지?
네, 그동안 윤기 앨범 깡 하면서 이게 버전들 이름도 안 봤네. <laughs> 이거 까고 찾아보고요. 일단 이거 검정색 버전, 검정색이랑 갈색이랑 두 개 있는데 네, 검정색 버전이었고요. 그리고 럭드는 저는 럭드 그 뭐지? 단색 배경이던데 M2 거 두 개는 단색 배경이고 하나는 그냥 윤기가 좀 더 꽉 차게 나온 거였는데 그 단색 배경인 윤기가 뭔가 나왔으면 좋겠어. 그게 뭔가 누끼 따기 <laughs> 쉬워 보이고 뭔가 그런 느낌이라서. 아, 이거 어제는 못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홀로그램도 있네. 하이브. 자, 이거 하나 둘 셋 짠. 오! 단색 윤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뭐 찍었을 때일까 궁금하다. 어쨌든 이렇게 갖고 앨범 포카는 두 부를 다 해가지고 일단 안 뜯을게요. 얘는 뜯지는 않고 일단 가지고 있다가 위버스 거 오면 같이 뜯던지 아니면 이걸로 뭔가 이벤트를 하던지 스밍 이벤트 같은 거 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얘는 일단 뜯지 않고 위버스 거 오면은 그때 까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위버스 샵에서 시킨 윤기 앨범 기다리는 와중에 되게 반가운 택배가 와가지고 얼른 까보도록 할게요. 짜잔! 어떡해, 너무 귀여워. 바로 꾸꾸가 왔어요. 와, 귀여워. 귀여운 꾸꾸 인형까지 오늘 양도받았어요. 아, 양도받은 게 아니고 산 거지. 아이고. 요렇게 저의 인형 친구들이 왔고, 진짜 위버스 샵에서 보내주면 바로 찍어서 편집해서 올릴게요. 끝! 마지막으로 시킨 윤기 앨범이 왔습니다. 어쨌든 뜯어볼게요. 오, 이거 콘서트 저 뭐냐 포스터? 그거랑 똑같이 뒤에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아, 윤기 요즘 진짜 셀카 너무 잘 찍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아니, 이게 착장들이 뭔가 앨범을 작업하면서 한 활동들일 텐데 아직 떡밥이 많은 건지 그냥 제가 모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윤기가 되게 콘서트 투어 말고도 진짜 많은 걸 준비한 것 같더라고요. 아, 뭔가 아쉬워. 특전 하나 더 할 걸 그랬나? <laughs> 윤기는 딱 여기 한 칸 빼고는 다 채워져가지고 두고 다른 버전으로 왔네. 이거는 요즘에 잘 맞춰서 보내주네요. 다른 데서 시켰는데. 어쨌든 요거는 제가 이벤트를 해볼까도 <laughs> 했는데 아, 뭔가 선뜻 용기가 안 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혹시 요거를 이벤트 하면 받으실 분이 계실까요? 보니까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는 <laughs> 분들이 있던데, 무튼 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이 앨범, 미개봉 앨범을 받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냥 간단하게 인증 같은 걸 받고 이벤트를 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윤기 해금, 어거스트디 해금, 스밍 많이 부탁드립니다. 끝! 안녕!
Love is a violence. You didn't know that somebody someday is gonna break all of the silence. We're losing the balance. Lost all the pilots, lost in the dream, lost in the city. You begging for all the pity. 그냥 가져, 그냥 가져. 날 망치고 너는 또 영영 행복하렴. 이제 가져, 이제 가. 이제 가져.